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생물오징어 준비했습니다. 생물오징어볶음 야들야들 맛깔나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징어는 2마리입니다. 제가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라주세요. 내장 쫙 빼줍니다. 껍질에도 영양분이 많다고 하니까 이렇게 헹굼을 해서 준비를 합니다. 내장은 이렇게 잘라주세요. 오징어 눈도 빼주세요. 이 가운데가 입이 있거든요. 입이 딱딱해요. 오징어 입을 꾹 누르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는데 이건 버리세요. 오징어 발판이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어주셔야 돼요. 여기에 이물질이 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훑으면서 이렇게 해서 오징어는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오징어 볶음 하는데 고명 들어갑니다. 오징어는 2마리고요. 홍고추 하나, 당근 반 개, 양파 반 개, 풋고추 2개, 대파 반대 준비합니다. 홍고추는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동글동글 썰으셔도 되고 어슷 썰으셔도 됩니다. 고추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넣으셔도 됩니다. 양파는 굵은 채를 썰어주세요. 대파도 어슷어슷 썰어줍니다. 당근은 저며서 넓적넓적하게 채를 썰어주세요. 너무 가늘게 말고 이렇게 굵직굵직한 채를 썰어주시면 됩니다. 오징어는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돌도로록 말리고 맛도 있어요. 양념이 골고루 이렇게 다 배거든요. 손질한 오징어는 이렇게 잘라줍니다. 반을 자르셔서 도톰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리도 이렇게 길게 번으로 잘라주시고, 여긴 도톰하니까 한 3번 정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 버리면 아깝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징어는 손질을 하시면 됩니다. 오징어와 고명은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오징어볶음 양념 준비합니다. 고춧가루 1.5큰술, 고추장 1큰술, 진간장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생강청 3분의 1큰술, 후추 톡톡 식성대로 넣어주세요. 양념을 풀어줍니다. 제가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냄비 불을 켜시고 파향을 먼저 내줍니다. 식용유 1.5큰술 넣어주세요. 파향이 나도록 볶아주세요. 파향이 올라오면 오징어를 넣어줍니다. 오징어에 황설탕 1큰술을 넣어주세요. 볶아주면서 오징어에 불내가 나면서 아주 당근도 넣어주고 양파도 넣어주고 풋고추, 홍고추는 천천히 넣으셔도 돼요. 준비한 양념을 넣어줍니다. 볶아주세요. 황설탕을 먼저 오징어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불내가 나면서 오징어의 그 쫀득쫀득한 맛이 좋죠. 오징어만 살짝 익으면 다른 야채는 금세 익거든요. 참기름 1큰술 넣어주세요. 참기름 위에 1큰술 솔솔 뿌려줍니다. 고명으로 홍고추와 풋고추는 이때 넣어주셔도 됩니다. 한번 휘리릭 뒤적여 주시면 완성입니다. 오징어에 먼저 황설탕을 이렇게 입혀준다는 거, 쫀득쫀득하고 그 불내가 나면서 먼저 볶아주니까 아주 맛이 좋습니다. 생물 오징어 볶음 마무리됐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징어 불고기 볶음 마무리하였습니다. 안주해도 좋고 원푸드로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오징어 껍질에 타우린 성분이 있어가지고 피로 회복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징어 껍질 벗겨내시지 말고 껍질 있는 채로 요리하세요. 어패류 중에 오징어는 단백질 성분이 다른 어패류보다 두세 배가 많다고 합니다. 그 오징어 먹물에는 세포 활성화 시켜주는 물질이 있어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오징어 불고기 볶음 맛있게 한번 준비해 보세요.